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어, 찬양 한 절, 한 장만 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사백이십오 장 하겠습니다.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네, 이 시간 어, 기도를 제목을 어, 좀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기도를 하겠는데, 어, 주보에 나와 있는 어, 그 기도 제목들을 이제 참고하시고 어, 기도하겠습니다. 그, 어, 우리 아픈 지체들 어, 기억하시고 어, 하나님 회복하여 주시, 회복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어, 그 우리 교회 모기지 클로징 하는 것도 있고 지금 어, 또 여러 협력 사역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 하나님 도와주시고 어, 잘 모든 사역들이 어, 하나님만 기뻐하시게 하는 그런 사역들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한국 그 선거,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부정 선거가 없게 하시고 어, 바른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리더가 세워질 수 있도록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어, 그리고 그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러시아의 침략으로 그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계속 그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 정말 도와주시고 그 고통당하는 그, 어, 우리 이름은 모르지만 그 어, brothers and sisters 거기 있는 정말 그 고통당한 형제 자매들 어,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속히 개입하여 주셔서 어, 이 전쟁이 어, 잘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어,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 제목도 올려드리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 어, 모든 기도 제목도 올립니다. 우리 교회 하나님 어, 여러 어, 정말 필요한 부분들, 또 모기지 클로징도 있고 하나님 우리 아프고 힘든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 이 모든 어려움과 어려움, 어려움과 어, 부족함들 하나님께 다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어, 이 교회 통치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모든 문제들이 잘 해결되게 하시고 협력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 큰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모든 참여하는 교회들과 또 목사님들 축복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어, 당회와 여러 또 기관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든 어, 정말 결정들과 그 사역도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십시오.
하나님 어, 중고등부 이전하는 것도 하나님 은혜 주셔서 잘 이루어지게 하시고 어, 하나님 어, 특별히도 한국의 그 어, 선거를 올려드립니다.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씀으로 아버지 충만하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정선거가 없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말 뜻에 합한 바른 지도자가 세워지게 하십시오.
오직 성령 충만하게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의 선하신
하나님 모든 더러운 악한 공산주의 하나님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바로 세워주시고 어, 교회들을 하나님 돌보아 주시고 하나님 어, 하나님 한국을 살려주십시오.
말씀해 주시옵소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을 축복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사를 비롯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시고
하나님 어, 우크라이나 기억하여 주시고 너무도 많은 사람들께서 죽고 하나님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 비정의를 하나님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악한 러시아 푸틴 하나님 이 모든 침략들이 무너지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아, 하나님 우크라이나 속히 아, 이 일이 잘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개입하여 주시고 아, 모든 악한 세력들 물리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저희들의 기도를 기도까지 들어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건강한 사람을 전적으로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레위기 오 장 십사 절에서 육 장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오 장 십사 절에서 육 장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교독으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은 상당한 수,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흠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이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모든 일 중 하나라도 범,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 물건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네, 우리 삶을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어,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봅니다. 어, 그 중에는 좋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 한편으로 나쁜 사람들이 있죠. 하이웨이에서 어디를 좀 다른 state를 가다가 차를 몰고 한참 가는데 차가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pull over 하고 일단은 섰는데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보험회사는 언제 올지도 모르고 어, 그런 상황을 한번 당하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그런 상황에 내가 한번 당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근데 어, 그런데 차가 굉장히 많이 다녀요. 근데 아무도 그걸 보는데 그냥 지나가고 아무런 도움이 없습니다. 그렇게 그냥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 생판 모르는데 갑자기 뒤에 와가지고 어, 지금 괜찮냐고 뭐 어디가 문제냐 이렇게 도와주는 어, 그런 정말 좋은 사람들이 있죠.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돌아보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 이웃을 속이고 그 가진 것을 뺏고 사기치는 그런 사람들 또한 있습니다. 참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세상에 있죠. 그리고 또 부조리 또한 있습니다. 어, 악을 분명히 저질렀는데 어, 아무런 양심의 가책도 없이 그냥 어깨를 이렇게 펴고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또한 어, 그런 어, 성품들이 어, 악한 성품들이 어, 없지, 없지 않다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말씀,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 앞에서는 어떤 이렇게 숨기고 그 굉장히 선하고 정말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어, 치장할 수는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 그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말씀하시는 게 바로 선과 악을 이제 구분하시는데 아주 일일이 다 어, 보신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정말 작은 것까지도 다 선악 간에 심판하신다. 어, 그런, 그런 교훈을 우리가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 간단하게 그 속건제를 통해 그 나타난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이 속건제를 생각해 보면 이건 일단 guilt offering인데 이건 제사 제도죠. 여러 제사 제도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인데 어, 이건 어떤 경우에 드리는 거냐면 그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 어, 어떻게 보면 여호와의 성물, 여호와에 대해서 그러니까 어, 범죄하는 경우, 하나님에 대해서 범죄하는 경우에 그런 경우 있을 수가 있죠. 그런 경우에 드리게 되는 특별한 제사입니다. 그러니까 제사라고 다 똑같은 제사가 아니고 어, 종류가 있죠. 종류별로 이제 어떤 각 상황에 따라서 드리게 되는 제사들이죠. 근데 이제 어, 이 십칠 절에 나온 것처럼 어, 계명 중에 하나라도 부지 중에 곧 고의적으로 범하였을 경우에 어, 드리게 되는 제사가 또한 속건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물뿐만 아니고 자기가 알면서 이걸 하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어, 모종의 이유로 어, 죄를 범하였을 경우에 어, 드리는 제사, 사함을 받기 위해서 드린 제사가 이거 바로 속건제입니다. 어, 이 차 성전이 무너지고 난 다음에 동물 제사는 더 이상 드려지지 않았고, 어, 바울이 나중에 히브리서 말씀에 이제 말하는데 십 장 십팔 절에 보면 어, 히브리서 십 장 십팔 절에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의 희생으로 어, 더 이상 동물 제사는 드려지지 않는다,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아, 그렇지만 그 토라에 나오는 하느님의 정신, 십자, 그러니까 그 제사의 정신이 있죠. 어, 여러 가지의 경우에서 제사를 드리게 되는데, 그럼 그 모든 제사들은 다 이제, 어, 의미가 없는가? 아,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어, 제사의 정신은, 제사 자체는, 어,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지만 그 정신은 지속이 되고 있다. 어, 그래서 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예수님께서 본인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오신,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그, 그것은 곧 율법의 그 정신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졌고 또한 계속 영구적으로, 어, 지속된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우리 자신의 어떤 그 신앙적인 정체성을 생각을 해보면 어, 누구 하나 다 다를 바가 없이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 되었습니다. 어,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입양된 것이 되었고, 따라서 그 아들과 딸들이 된 거죠. 아, 그러나 문제는 여전히 우리에게는 죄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죄성이 있다는 것은 죄를 언제든지 범할 수 있다는 것을 뜻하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죄를 범하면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됐, 아들과 딸이 됐으니까 괜찮은가? 어, 그 문제입니다. 오늘 말씀의 교훈을 통해 생각해보면 괜찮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그 죄를 범한다면 그 죄에 대한 대가가 반드시 어, 주어진다. 어, 그 사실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죄를 범하는 것이 무엇인가? 어, 이것은 어떤 단순히 어떤 그 어떤 불법적인 행위를 말하거나 혹은 비윤리적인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면 죄를 범한다는 것의 의미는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 합당하지 않은 어떤 행위나 삶을 산다는 것을 뜻합니다. 따라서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하는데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하나님께서는 대충 넘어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딱 하나라도 어긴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것은 허물이 된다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벌을 받게 된다. 벌을 당할 것이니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죄가 무엇이고 그 죄에 따른 어떤 뭐가 따라오는가, 어떤 대가에 따라오는가에 따라서 대해서 오늘 어, 본문이 또 말해주고 있는데 어, 크게 나눠서 죄를 범한다는 것 두 가지가 있죠. 하나님께 대해 짓는 죄가 첫 번째, 그 다음에는 이웃에게 짓는 죄가 두 번째입니다. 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하나님에 대해 고의적으로 지은 죄에 대해서, 따라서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든 범죄를 한 경우에 대해서 범죄를 했으면 어떤 대가를 치러야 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고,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어, 이웃에게 대해서 고의적으로 지은 죄에 대해서 말하고 어떻게 대가를 치러야 하는가, 그것을 말합니다. 육 장에 대해서 좀 이렇게 보면 재민, 좀 이렇게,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게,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어떻게 좀 제, 굉장히 자질구레하게 이렇게 하나님 지적하시, 일일이 다 말씀을 하신 거예요. 어, 그런 것들을 일일이 다 말씀을 하시는 그 의미가 무엇일까? 그리고 사 절에서 육 절까지는 어떻게 해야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가, 그렇게, 어, 볼 수가 있는데, 여전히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어떤 식으로든 범죄를 하면 작은 거라도 큰 거라도 그것에 따른 대가가 반드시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이 죄에 대한 대가를 이렇게까지 강조하실까?
어, 그것은 너무 간단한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어, 죄가 있는 사람이 하나님께 그냥 그 죄를 가지고 나온다면 어, 하나님께서는 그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어떤 경우 어떻게 그 모세가 하나님의 하나님께 이제 그 이십 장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하나님께서 모-, 이스라엘 백성이 나타나실 적에 어, 내가 그들을 돌격할까 한다 그렇게 말씀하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딱 이렇게, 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면 직접 보고 이렇게, 어, 컨택가 이루어지면, 어, 살 수가 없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내가 그들을 돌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어, 반드시 어떠한 그 하나님께, 어, 이렇게 가, 가까이 나오거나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어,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곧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기 때문에 죄가 있는 사람들이 죄를 가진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그냥 그대로 살아가기 원한다면 그것은 성립이 될 수 없다, 그 얘기입니다. 따라서 죄의 대가, 죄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대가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신다는 것은 뭐냐면 죄의 무게가 분명히 존재하고 그것이 정말 심각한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이 나와 같이 살기 원하시는데 너희가 그 나와 같이 살기 원한다면 이 죄를 어떻게 해야 된다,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결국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가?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속, 속건제와 그런 죄의 대가와, 어, 그런 것들을 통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시는 것은 육 장 칠 절에 있습니다. 곧 죄를 사하고 용서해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그냥 너희가 죄가 얼마나 있는가, 얼마나 있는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다, 어, 그 값을 치르고, 어, 더 suffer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하나님은 그렇게, 그게 목적이 아닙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관계가 반드시 회복되기 원하시고,
아멘.
어, 어제 그 우리 목사님 설교 말씀에 나온 것처럼 어, 하나님께서는 정말 교제하기 원하시는 거죠. 하나님 백성과.
아멘.
그래서, 어, 그렇기 위해서 죄를 해결해라. 나는 용서해주기 원한다. 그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건 무엇인가? 하나님께 지은 죄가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방식으로 회개하고 돌이키는 것.
아멘.
마찬가지로 이웃과의 관계에 대해서 저지른 잘못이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바로 잡고 잘못을 바로 잡고 잘못에 상당하는 대가를 지불하는 것. 그것으로 하나님이 정말 너가 돌이켰구나, 그런 것을 어, 확인, 확인하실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음.
합당한 대가 없이는 죄를 용서받을 수 없다. 그 진리를 계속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으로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속건제 제도를 통해 그 죄와 죄의 대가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았는데, 어, 우리 중에 또 어떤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어, 기도함으로 어, 회개함으로 그 모든 죄악들을 하나님 앞에 다 회개 용서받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아멘.
어, 어떠한 부분에 다른 사람과 잘못한 부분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렇게 생각나게 하신 부분들이 있다면 오늘 그것을 해결하시면 되, 되는 것입니다. 그 대가를 지불함으로 내가 정말 그것을 해결하기 원한다.
아멘.
회개함으로 목적은 무엇인가? 내가 이 뭐, 이거 온전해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가 정말 바로 잡히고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답게 세워지길 원하는 그런 목적으로 어, 그런 회개하는 것입니다. 어, 그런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회개하면서 어, 온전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어, 기도하고 어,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어, 속건제를 통하여 하나님 어, 우리 어, 죄의, 죄와 하나님 죄의 대가 그리고 정말 그것을 해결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어, 조금이라도 더 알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 우리에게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어, 지은 것, 죄악들 기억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이웃에게 지은 것, 잘못된 것들 해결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어, 저희를 도와주셔서 어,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깨닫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말씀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오며 다시 한번 어, 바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님들, 저와 모든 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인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